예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를 200번 이상 외쳤고 아이들이 미소로 반응하고 어떤 아이들은 아멘으로 답하는 것이 즐거웠습니다. 노숙자 아이들이 집 없이 사는 것과 빈민가 아이들이 너무 가난해서 힘들어 보여서 마음이 아팠지만 그래도 밝게 웃는 얼굴로 우리를 맞아주어서 좋았습니다. 이번 선교 하루 종일 예배하는 시간이 좋았고 새로웠고 좋고 신기했습니다. 그 시간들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 선교팀원뿐 아니라 노숙자 빈민가 모든 사람을 사랑하시고 아끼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다음 선교도 가게 된다면 아이들에게 더 잘 대해주고 아이들에게 즐거움을 주는 사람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 내 주위의 사람들을 아끼고 몸이 약한 친구들을 도와주는 제가 되겠습니다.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.
와, 멋있다.